자, SN이 이번에는 n제곱 플러스 1로 나왔어. 자, 그러면은 SN에서 SN-1을 빼면 뭐가 나온다고? A 나온다고 그랬지. 그럼 SN은 n제곱 플러스 1이야. 빼기 SN-1 여기다가 n-1 집어넣은 거지. 그러면 n-1의 제곱 플러스 1이야. 그대로 쓸 수 있어야 돼. SN-1. N 대신 n-1만 넣어준 거야. 전개해주면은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플러스 1에서 플러스 2네. 빼주면 n제곱 플러스 1 빼기 n제곱 더하기 2n 마이너스 2다. 사라지고 2n 마이너스 1이네. 됐지? 그럼 얘는 여기다 뭐라고 써야 된다? an은 2n 마이너스 1이고 당연히 n은 2보다 크거나 같다 써줘야 돼. 따로 a1은 얼마? 대입 2라고. 이 수열 나열해볼게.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다르잖아. 이게 정상이라고. 이게 정상이야. 얘는 등차 수열이 아니야. 첫 번째 항이 2. 2 집어넣으면 두 번째 항은 얼마야? 여기다가 이제 2부터 집어넣을 수 있는 거잖아. 2 집어넣으면 얼마? 3. 세 번째 항은 얼마? 5. 네 번째 항은 7. 이렇게 나가. 뭐야 이게? 등차 수열이 아니야. 첫 번째 항 빼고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인 수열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첫째 항 말고 두 번째 항부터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인 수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그래서 이렇게 따로 써주는 게 보통이다. 정상인 거다.